<clears throat> 그럼 이제 MySQL 이미지를 띄워줄게요. 같은 네트워크상에 있으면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좀 실수한 게 <clears throat> 네트워크를 MyTubeNet이 아니라, 이거는 이제 이전 프로젝트 했을 때 제가 했던 거고, <clears throat> 자, docker inspect 명령을 이용해서 SBS st Jenkins를 좀 봐줄게요. <clears throat> 이러면 이제 얘가 네트워크 어디 들어가 있지? <clears throat> 얘가 네트워크에 Jenkins 프로젝트 디폴트 안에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뭐 이거는 같은 네트워크일 필요 없으니까 잠깐만, 얘만 좀 바꿔줄게요. 얘는 SBS community net으로 바꿔줄게요. 자, 이렇게 바꾸고 다시 좀 올려주겠습니다. 네트워크 변경. 도커 네트워크 변경이라고 친 다음에 push를 날려서 다시 한번 build 해줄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build를 해주고 나면 <clears throat> 이 컨테이너가 다시 한번 이제 inspect 명령을 쳐봤을 때 저희의 <clears throat> SBS 커뮤니티 네트워크 안에 들어가 있겠죠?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먼저 해주고 <clears throat> 다시 이제 docker inspect 명령어를 이용해서 SBS 커뮤니티 backend <clears throat> dev를 이제 보면 얘가 my 어 뭐야, 얘가 아직 변경이 안 됐네요. <clears throat> 얘가 제가 SBS 커뮤니티 net으로 바꿨는데 <clears throat> 실패했다고 나오네요. RMI가 안 되나봐요. 마이너스 F 옵션을 좀 주겠습니다. 대시 F를 주면 강제 종료예요. docker 얘가 이미지 사용 중이라 자, 여기다가 rmif를 강제로 두겠습니다. 사용 중인 컨테이너 강제 종료라고 써주고 push를 다시 하고 build 다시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제대로 안 됐는데 다시 좀 하겠습니다. 지금 build를 다시 클릭해 줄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해주면 <clears throat> 사용 중인 이미지도 그냥 강제로 삭제를 하게 돼요. <clears throat> Build가 되고 있고 build가 끝난 이후에 <clears throat> Docker 이미지 build가 될 거고 <clears throat> Docker 이미지 build까지 끝나고 <clears throat> 자, stop이 안 되는데 이게 왜 이러냐? 어디선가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? Docker PS <clears throat> 이용을 하고 있어도 conflict가 뜨네요. 얘가 지금 <clears throat> stop을 하고 나서 RMI를 해줘야 되는데 강제로 했는데도 안 되죠? <clears throat> RMF 옵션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거 왜 이렇게 뜨냐? 잠깐만요. Docker PS라고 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backend dev 이걸 좀 불러와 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놨는데 잠깐만. RMF를 해줬고 SBS 커뮤니티 어디 오타가 들어가 있나? 커뮤니티 backend 이미지로 만들어졌는데 안 되는 이유는 <clears throat> RMI가 왜 안 먹지? 잠깐만요. 다시 좀 해볼게요. Docker 이걸 좀 제가 의도적으로 좀 삭제를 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. <coughs> SBS 커뮤니티의 backend 부분을 삭제를 하고 docker ps -a를 해도 네, 다 내려간 상태고 docker images에 docker rmi SBS 커뮤니티 backend 이미지를 삭제해 줄게요. <coughs> 이러면 docker images에 네, 없어진 모습이고 docker run 옵션 변경. <clears throat> 옵션을 좀 변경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build를 다시 해주게 되면
그 080 데이터가 내비게이션
<clears throat> 자, 이 상태에서 일단
이것이 뭔데? 그거 리눅스 아니야?
어라라 뭐지?
그 리눅스 자체는
얘가 지금 run 부분에 문제가 좀 생겼네요.
아니 사용할 수 성공했을 때
아, 이런 네트워크가 없다고 하네요. 얘를 만들어 줄게요. <clears throat> Docker
아,
<coughs>
세번은 채택이 안 되네.
Docker create network 명령어를 이용해서 <clears throat> docker network create 명령어를 이용해서 SBS 커뮤니티 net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겼네요. 자, 다시 build를 해주고 실행을 시켜 볼게요.
소장 맞다.
네트워크는 생겼는데 <laughs> 어디서 문제가 생겼냐? 중지된 컨테이너에서 사용 중이라고 하네요. <coughs> 잠깐만 확인해 보겠습니다. <coughs> 일단 이거 다 날려볼게요. rmf로 SBS 커뮤니티 backend dev 이거 이 컨테이너 일단 날리고 다시 좀 해보겠습니다.
그리고 Docker images에서 <clears throat> 위에 있는 이 backend 있죠? 이 이미지도 날릴게요. Docker rmi SBS 커뮤니티 backend. <clears throat> 네, Docker 이미지랑 컨테이너도 다 날린 상태고 이러면 이제 돼야 될 것 같은데, <clears throat> 자, 이 상태에서 build를 다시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네트워크를 미리 안 만들어놔서 이런 문제가 생겼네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러면 success가 됐고, 자, 다시 봤을 때 docker ps 명령을 치면 이제 backend가 떠있고 docker inspect 명령어로 SBS 커뮤니티의 backend의 dev 컨테이너를 <clears throat> 조사해보면 얘가 이제 SBS 커뮤니티 net으로 들어간 걸 볼 수 있죠. 자, 여기까지 찍어볼게요.